아, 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위메이드 위믹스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코인 구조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 일 오늘의 믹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겠고요. 최근 코인 시장 흐름이 꽤나 괜찮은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비트코인은 이 점 팔 퍼센트 올랐고 이더리움은 이 점 구 퍼센트 정도 오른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비엔비, 솔라나, 아발란체, 에이다 등 메이저 코인 위주로 가격 상승을 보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 플로우 등 개별적인 호재를 가진 코인 또한 흐름이 꽤나 양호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가장 많이 오른 코인이 무엇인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자면 바로 플로우죠. 플로우는 지난 사 일 인스타그램에 플로우 기반의 엔에프티 거래를 지원한다 공시를 올린 이후에 큰 폭의 가격 상승을 보여냈고요. 그로 인해 오늘날까지 꽤나 가격 흐름이 나쁘지 않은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코인 장세를 보고 있으면 수급이 많이 들어오는 메이저 코인 위주로 먼저 상승을 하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고, 두 번째로는 호재를 가지고 있는 개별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오늘날 위메이드의 주가는 칠만 이천 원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위믹스는 현재 삼천육백 원에 거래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믹스 플랫폼의 본격적인 성장이 이루어지는 시기는 언제죠? 바로 이번 하반기입니다. 위믹스 삼 점 영을 토대로 자체적인 mainnet을 확보하게 되고, 그로 인해 위믹스가 무한한 확장성을 가진 네이티브 코인으로 거듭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게임 플랫폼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위믹스 DeFi 서비스, 위믹스 달러, 나일 등 다양한 유틸리티를 추가할 것이라 언급을 하고 있죠. 그리고 위믹스는 게임 컨텐츠 또한 굉장히 많이 들여올 예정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장세에서 위믹스가 본인의 가능성을 보여내기에는 너무나 괜찮은 시기다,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고, 최근에 위믹스에 대한 글로벌적인 관심이 늘어남에 따라 위메이드가 결과물로서 보여내게 된다면 저는 오늘날보다 위메이드의 주가 흐름이나 위믹스 코인의 가격 흐름이 훨씬 더 개선될 것이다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팔월 칠일부터 팔월 십사일까지 한국의 서울에서 케이비더블유 이공이이라는 블록체인 컨퍼런스가 진행될 예정인 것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위메이드의 장현국 대표가 내일 오전 열한 시에 암호화폐의 궁극적인 유틸리티, 게임과 메타버스라는 주제로 기조연설을 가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디테일하게 어떠한 내용이 나올지는 우리가 알 수 없겠지만 위믹스의 방향성을 파악하는데 큰 도움이 될 연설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블록체인 씬에서 영향력이 큰 인물들이 모이는 이번 행사에 위메이드의 장현국 대표가 높은 위치에 랭크되어 있는 것 자체가 위믹스의 글로벌 인지도가 상승했음을 알리는 하나의 방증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블록체인 시장 조사 업체인 댑레이더에 따르면 블록체인 게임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다 합니다. 실제로 지난 칠월 디파이와 전체적인 블록체인 활동이 하락했지만 게임은 성장세를 보였다 언급하고 있고요. 칠월 블록체인 게임 순활동 지갑수는 하루 백만에 이르렀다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디앱들은 칠월 전체 블록체인 활동 중 육십 퍼센트를 차지했다 언급을 하고 있죠. 그러니 이런 모양새를 보았을 때 블록체인 씬에서 게임의 파이가 점점 커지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이 왜 이렇게 커지고 있는 것일까요? 게임은 게임을 근간으로 한 명확한 유틸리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날의 다른 디앱들에 비해 큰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지금 위믹스가 오르지 못하고 있는 것, 이거는 별로 문제되지 않을 것이라고 봅니다. 큰 흐름에서 블록체인 게임의 성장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위믹스에 대한 다른 평가는 언젠간 나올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위믹스 나일의 티저 페이지가 공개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엔에프티 컬렉션, 두 번째로 다오, 세 번째로 에스엔에스 플랫폼이 공개되었는데요. 엔에프티 컬렉션부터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등장한 엔에프티 컬렉션의 이름은 런던 언더그라운드 스테이션입니다. 한마디로 런던의 지하철역을 엔에프티화해서 그것을 판매하겠다라는 내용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나일 점 아이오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면 되실 것 같고, 개괄적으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자면 최초의 제네시스 엔에프티라는 것을 이백육십사 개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그 엔에프티를 들고 있는 사람은 특별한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보시면 되겠고, 제네시스 엔에프티를 모태로 하여서 새로운 엔에프티가 발행되거든요. 그리고 새로운 엔에프티가 활용됨에 따라 제네시스 엔에프티를 들고 있는 사람들은 어떠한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collectible 엔에프티는 지속적으로 유틸리티를 만들어내는 것이 무척이나 중요하거든요. 위메이드라는 기업이 관리하는 엔에프티이다 보니 다른 엔에프티에 비해서 특장점이 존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엔에프티를 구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투자가 되겠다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원더 다오라는 것이 공개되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리자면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위믹스 mainnet의 거버넌스 파트너로 참가할 수 있는 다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믹스 삼 점 영 라이브러리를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위믹스 노드 카운슬 파트너가 되기 위해선 위메이드와 접촉을 해서 실제 법적 효력이 있는 계약을 맺어야지만 노드 카운슬 파트너에 참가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개 개인이 위믹스 삼 점 영의 노드 카운슬 파트너로 합류하는 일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번에 원더다오라는 것이 만들어졌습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원더다오에 들어가게 되면 위메이드와 직접적인 계약을 할 필요 없이 다오에 참가하는 것만으로도 노드 카운슬 파트너의 권한 및 책임을 부여받게 되는 것이고, 그에 따른 보상 또한 누릴 수 있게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원더다오에 참가하고 안 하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개인도 위믹스를 활용한 투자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는 것, 그것 자체의 의의를 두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는 것이 다오인데, 위메이드가 그에 따른 선례를 무척이나 잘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의 위믹스의 행보도 무척이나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웹쓰리 에스엔에스 플랫폼도 오늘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은 바로 탱글드입니다. 탱글드는 프랭클린이 개발하고 있는 에스엔에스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메이드는 프랭클린에 투자를 한 이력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위메이드가 벌이고 있는 오늘날의 투자건들은 전혀 쓸모없는 것들이 아니다. 위믹스와 어떤 식으로든 시너지를 낼 수밖에 없다. 뭐 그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탱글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자면 에스엔에스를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측에 영어로 이렇게 기재되어 있죠. Where time is gold. 시간이 돈이 되는 곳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에스엔에스는 어떠한 이미지가 있습니까? 시간 낭비하는 곳이다, 시간을 버리는 곳이다, 이런 이미지가 씌어져 있습니다. 근데 탱글드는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면 할수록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난다 언급을 하고 있으니 기존의 에스엔에스의 상식을 완전히 뒤엎는 새로운 개념의 에스엔에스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탱글드의 앞으로의 행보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날 위믹스는 게임 플랫폼을 근간으로 하여 굉장히 많은 일들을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들이 결과물로 나오게 되었을 때의 파급력, 저는 굉장히 클 수밖에 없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위메이드의 장현국 대표가 지속적으로 위믹스 플랫폼에 대한 자신감을 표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러한 근간에는 이러한 컨텐츠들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클레바의 가격 흐름이 꽤나 양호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는데요. 어, 지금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급등을 보여낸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급등의 이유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자면 클레바가 이번 주에 몇몇 공지를 낼 것이다 언급을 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클레바 팀은 파트너십 체결에 관련된 소식들을 이번에 안내할 것이다 언급하고 있고요. 위믹스 월렛 내에 클레바 토큰을 등록하는 작업 또한 마무리될 것이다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클레바의 로드맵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라 언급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이 금주에 안내된다 언급을 하고 있으니 당연히 클레바의 가격 상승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클레바 팀은 클레바 프로젝트의 부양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음을 저는 개인적으로 느끼거든요. 클레바 팀이 지속적인 성과를 내게 되면은 투자자들의 반응은 더 개선될 것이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클레바의 구조 자체가 가격이 상승하기에는 무척이나 용이한 구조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클레바 홀더분들도 그 부분을 바라보고 위메이드라는 기업이 만들어냈기 때문에 부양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그 사실을 인지하시고 오늘날의 부침을 이겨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인 구조대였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겠고요. 내일 오전 열한 시에 위메이드 장현국 대표의 연설이 있을 예정인데 그때 과연 어떠한 이야기가 나올지 우리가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화이팅!